여러분, 예수는 왜 믿습니까? 예수는 왜 믿죠? 예, 이게 우리 현실이에요. 예수 왜 믿으면 할 말이 없어. 글쎄, 내가 왜 믿지? 예. 예수를 왜 믿을까? 또 예수는 왜 믿어야 되는가? 그리고 예수 믿으면 어떻게 되는가? 그렇죠? 예. 예수는 누구신가? What? Why? How? 어떻게 예수 믿어야 되는가? 그 예수를 잘 믿으면 what then? 결론이 뭐냐? 결과가 뭐냐? 얻어진 게 뭐냐? 이 분명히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예수를 확실히 믿게 되고 예수에 살 수 있고 예수를 전하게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이 <coughs> 예수를 왜 믿는지 잘 모르면 이렇게 재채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누군지 알고 싶지도 않고 예수님을 찾으면 성경책도 안 읽고 예수와 만날 수 있는 길인 기도의 문도 열지도 않고 주일 하루 왔다 그냥 앉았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세월만 보내는 그런 분 혹시 있지 않습니까? 이 시간 이후로 예수가 누군지를 정확히 알고 귀로 듣던 예수를 눈으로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난주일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야, 제자들이 볼 때 우리 죽기 전에 사오십 년 내에, 이삼십 년 내에, 십 년 내에 하나님 나라를 본다. 죽기 전에 그 한 나라가 곧 임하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 말씀은 사실은 그게 아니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답이 있어요. 그리고 이십칠 절 이 말씀 억지로 풀려고 하니까 아, 예수님이 한 말이 이런 뜻이다, 틀렸다, 맞다, 막 논쟁이 있었어요. 아직도 한 나라 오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십팔, 이십구, 삼십 절 가게 되면요, 이 말씀은 오늘 보면 이 변화산 사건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 사건은 장차 예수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미리 맛보게 하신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맛보기예요.
예표예요. 하나님의 모형이에요. 우리가 아파트 지으면은 분양할 때 뭘 지어요? 모델하우스. 근데 그건 진짜 집이 아니죠? 예, 모델이에요. 오늘 변화산은 하나님 나라의 모델하우스, 모델 나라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완전히 모세 변해버리고 오래전에 죽었던 모세도 엘리야도 등장하는 놀라운 사건을 이 세 제자가 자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그것을 보고 듣게 되고 깨닫게 된 사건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는 분명히 있다. 모델하우스를 보여준 것 같지. 모델하우스 지은 건 뭡니까? 진짜 아파트 짓는 거예요. 나중에 진짜 집에 사는 거예요. 사람들도 모델하우스 생기면은 그 다음에는 실제 집에 입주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아멘.
이 변화산 사건의 말로 하나님 나라의 모형을 보여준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너무 좋아가지고 얘가 좋사오니 그랬다. 오늘 이 자리가 변화산입니다. 변화산 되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가장 사랑하는 제자 세 사람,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산에 뭐하러 갔죠? 기도하러 갔다. 여기 중요합니다. 기도하러 갔다. 목적이 있어요. 그냥 산에 뭐 등산하러 갔다, 건강을 위해서 갔다, 이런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변화산에 올라간 그 산은 왜 기도하러 가신 거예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인 오늘은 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산 위에서 놀라운 부활체의 모습, 하나님 나라의 모습, 모세와 엘리야의 영원한 생명, 영생 얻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이 여기 기록된 거예요. 우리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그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죽기 전에 한 나라를 볼 자가 너희 중에 있다, 이 말을 하신 후 팔 일째 예수님께서 특별히 세 제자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신다. 그런 말씀. 뭐하러? 기도하러 가셨더라.
그래서 올라가서 목적대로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의 용모, 모습이 싹 변하고 얼굴도 몸도 싹 변하고 뿐만 이 옷도 하얗게 되면서 막 거기서 광채가 막 나타나는 거예요. 흰색은 성결함, 순결함, 거룩함을 상징해요. 이 광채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므로 순결하시고 영광이 충만하신 분임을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장차 부활 승천 후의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가 영원히 살 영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놀라운 모습이에요. 여기서 시작한 것은요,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에 용모가 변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면은 용모가 변합니다.
아멘.
성형수술을 넘어선 성령수술이 되는 거예요.
아멘.
기도를 많이 하면은 용모가 변하고 그의 삶이 변하고 인생이 변하고 운명이 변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정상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기도하다 보니까 그게 변화산이 되고 그게 용모가 변하고 다 변한 거예요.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아멘.
기도하실 때 왜 염려하시나요? 이런 염려 걱정 많습니까? 그 시간에 기도하세요.
아멘.
괜히 염려 근심이요. 성경의 말씀에서 염려 근심해봤자 아무런 효과 없다. 염려 근심한다고 뭐 변하더냐? 안 변한다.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간구와 기도로 감사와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그리하면 지가 있던 하나님께 너에게 평강을 더하시리라. 기도하면 평안이 옵니다.
아멘.
막 인생에 죽을 것 같은 문제 생기고 큰 절망과 나무가 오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실된 기도, 하나님 정말 믿는 기도 하시면은 하나님 우리를 평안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오직 주님만 보이면은 염려 근심 떠나가 버려요.
아멘.
걱정만 보이면 걱정됩니다. 근데 예수님 보이면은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을 도와주리라.
아멘.
상갈 때도 걱정 안 하시고 그냥 등불로 끄지 않으시는 주님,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는데 왜 염려하시나요? 그때 문득 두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 집이 제자들이 자다가 놀래가지고 막 광채가 나고 영광이 나오니까 자다가 막, 막 눈이 부셔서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야. 눈을 떠보니까 예수님 막 새하얗게 변하고 막 광채가 나는데 막 너무너무 아름답고 눈을 뜰 수 없도록 막 정신이 번쩍 올 거잖아요. 깊이 곤히 잠들었다가 온전히 깨었다. 아주 깨어난 거예요. 완전히 맨정신이 돼서 막 쳐다보는데, 아, 거기다가 막 두 사람한테 엘리야하고 모세인데, 아, 자기들 모세 엘리야 본 적 있어? 안 봤어. 근데 그냥 영으로 느끼, 오, 저 모세네, 엘리야네 안 보여.
영안이 열리면은 모세가 보이고 엘리야도 보이고 사무엘도 보이는 거예요. 오늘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세 제자들에게 모세와 엘리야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줬고요, 천국에 있다는 걸 보여준 놀라운 사실입니다. 살아서 이 땅에 죽었는데 살아서 영생을 누리며 천국에서 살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을 잠시 동안에도 보게 하시려고 이 사건을 일으키시고 보여주는 거예요. 세자는 이걸 본 거예요. 모세와 엘리야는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말한 거예요. 내려온 목적은 예수님 십자가에 죽을 것을 앞에 두고 그것 의논하러 오신 거예요. 대화의 주제가 그거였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예수님의 생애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우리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이거든요.
아멘.
이 십자가 없다면 우리 인류는 구원받지 못하고 영원히 영벌받을 죄인으로 지옥 갈 인생인데, 지옥 갈 인생들을 건져내어서 자기 죄에서 건지시고 물에 빠진 건지듯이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건져내어서 구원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오늘 엘리야와 모세처럼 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오신 목적은 십자가에 죽으심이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거예요. 그래 죽어야 부활이 있고 죽어야 승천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죽어야 제자 됩니다.
아멘.
죽어야 십자가 질 수 있어요.
아멘.
죽어야 변하는 거예요.
아멘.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 되는 거. 그래요. 죽지 않으면 예수 믿는 거 안 됩니다. 아무리 믿어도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전체가 증거하는 대로 그것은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대속하기 위한 죽임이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사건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대속, 우리의 죄를 대신 속량하고 죄 없다 죄 사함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는데, 이 죽음의 이 사건 앞에서 예수님도 고민하셨거든요. 본문 이십팔 절 삼십일 절을 우리가 요약 정리하면요, 우선 예수님께서 변화되는 것이 기도할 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변화되실 때 광채가 났습니다. 오늘 변화되면요, 광채가 나는 거예요. 성령의 빛이 나온다. 예수님의 모습이 아름답듯이 기도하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서 빛남으로 아름답듯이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임함으로 변화받은 사람의 모습은 참으로 아름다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아름다움은요, 안에서 솟아나는 내적인 아름다움이고 영적인 아름다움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변화되실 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이 모세와 엘리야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들이에요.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고 엘리야는 예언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는 또 무엇일까? 아니, 많고 많은 사람이 왜 모세와 엘리야가 찾아왔는가? 이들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왜? 구약 말씀은 모세 오경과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율법과 예언을 대표하니까 구약의 모든 걸 대표하는 사람이요, 바로 구약의 유대교를 대표하는 것이고 유대인을 대표하는 사람, 그리고 신약을 대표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이 삼자가 모일 때 모든 것이 완성되는 겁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인간의 몸을 입고 있다 오신 것이 성탄 아닙니까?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동정녀의 몸에서 우리와 똑같은 이목구비 속 사지백체 오장육부를 가진 인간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러므로 인간이신 예수님은 육체를 가지기 때문에 인간이 겪는 고통을 예수님도 겪을 수밖에 없어요. 배고프기도 하고요, 졸리기도 하고요, 매를 맞으면 아프고요, 예, 피 흘릴 때 아프고요, 다 우리가 똑같이 경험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 그렇잖아요. 예. 예수님이 고난당하심으로 우리가 죄 사함받고 치유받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똑같은데 주님이 살이 찢기고 피 다 흘려서 우리의 성찬의 떡과 잔으로 살과 피를 주시는 예수님의 이 사역이 바로 십자가 사건. 이걸 앞에 두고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하나님이여 이 잔을 내게서 할 수 있으면 지나가게 해달라고. 인간을 육을 가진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요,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막 엄습해 왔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똑같았어요. 거기다가 제자들의 배반과 백성들의 비난, 이 모든 게 너무 괴로운 거예요. 이걸 알고 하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를 보내가지고 예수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 찾아온 것입니다. 인간 예수를 격려하시고 뿐만 아니고 제자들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제자들이 좀 예수님이 죽으시고 비참하게 죽고 아주 죄인 중에 죄인인 십자가 형태에 죽는 아주 이 선 도저히 그와 연결만 돼도 자기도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하여튼 관련되면 죽는다. 예수와 관련되면 나도 십자가에 죽을 수 있다. 그렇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당했던 그 고난을 다 겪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낙담과 실의에 빠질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자들의 믿음을 다시 강하게 하려고 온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과 모세와 엘리야가 수종드는 모습을 본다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확실히 재인식할 것이고 그들이 영원히 모셔야 할 위대한 스승 우리 주님을 깨닫고 크게 위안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이 모세와 엘리야가 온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
아멘.
우리는요, 기도할 때에 우리를 위로 격려할 사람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게 주님이 우리 천사를 보내요. 시편 구십일 편에 보면요, 천사들을 명령하사 너희 길목마다 지켜주시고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지키신다고 천사들을 보내신다고 성경 말하거든요.
아멘.
오늘 예수님의 이 십자가 앞에 모세와 엘리야, 유대인 이스라엘 대표하는 자들, 율법과 예언을 대표하는 이들을 보내서 위로 격려하시고 십자가에 별세할 것을 의논하시고 주님께서 결심하는 놀라운 사건이 변화산입니다. 우리가 십자가 지려고 결단할 때 거기가 바로 변화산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는 곳이 변화산이에요.
아멘.
그리고 주를 쫓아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주님의 제자가 되고 주님과 같은 능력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모세와 엘리야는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본문에서 별세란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독교는요, 우리가요, 사람이 죽었을 때 뭐 영면했다, 영결했다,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별세란 말이 성경적이에요. 별세. 별세 뜻은 헬라 원어로 보면요, 별세는요, 출애굽이에요. 출애굽. 다른 말로는 탈출이에요. 엑소더스. 탈출한다. 어디로부터? 죄로부터 탈출, 죽음의 탈출. 애굽은 노예된 곳 아닙니까? 자유가 없는 곳이에요. 매일 채찍에 맞으면서 벽돌 굽고 애 놓으면 애 빼앗겨야 되고, 그것이 바로 애굽이고 그게 바로 이 세상입니다. 거기로부터 탈출시켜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하는 이것입니다. 그러나 탈출된 사람은 홍해를 건너고 광야길을 가야 됩니다. 예수 믿는 우리들은 예수 믿고 탈출했는데 광야를 가면서 우리 연단 받는 거예요. 성품 연단, 물질 연단, 비전 연단 받으면서 끝까지 가면 종착점은 가나안 복지입니다.
아멘.
우리 천국이 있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을 때 끝까지 가야 합니다.
아멘.
오늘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별세란 말은 세상과 이별하는 거예요. 세상을 떠나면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변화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뭔지 분별하는 것이 별세입니다.
아멘.
오늘 별세란 말이 참 중요합니다. 즉 그리스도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탈출하듯이, 엑소더스 하듯이 이 세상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난다는 것, 탈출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포로였던 이스라엘을 자유하게 하셨듯이 그리스도는 이 세상 죄를 모두 지고 가심으로 세상 사람 모두를 죄의 이 속박에서 자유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 믿는 이유는 그겁니다. 죄로부터 자유하려고, 죽음에서 자유하려고.
아멘.
예수 믿는 그리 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없고 염려가 없어요. 죽음 두렵지 않는 거예요. 사나 죽어라 주님 것이에요. 예, 우리는 생과 사의 이 경계선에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의 죄로 한 나라 옮겨가는 거예요. 애굽에서 가나안 복지로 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죽어야 우리는 사는 거예요, 사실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이 백성의 출애굽처럼 세상 사람들이 진실로 별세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죄의 속박에서 자유를 얻어서 영원한 본향, 자유와 기쁨만 있고 걱정, 근심, 고통이 전혀 없는 하늘나라에 들어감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의 죽음은 참으로 비참합니다. 그들의 죽음은 곧 영원한 고통의 시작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죽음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인 죽음이죠. 이 세상을 떠난다는 의미에서 그 죽음은 같을 수 있습니다. 믿는 자는 믿는 죽는 건 죽는 건 똑같아요. 그러나 그 영혼이 가는 곳은 완전히 반대되는 곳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예. 우리가 그걸 믿을 때에 이 땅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열심히 살 뿐 아니고 이 땅에 천년 만년 살처럼 쌓아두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고 천국 백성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이 시대 오늘 천국과 지옥을 말하지 않고 그에 대해서 우리가 헷갈리니 그럽니다. 지옥이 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다니까요.
아멘.
지옥 있습니까?
아멘.
천국 있습니까?
아멘.
네, 이걸 믿어야 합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이, 삼십삼 절 시작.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예. 베드로와 함께 있던 제자들이 너무 피곤했죠. 산에 올라가느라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피곤해가지고 막 깊이 잠이 들다가 이 변화되신 예수님의 광채와 놀라운 사건 앞에 아주 정신이 번쩍 들어서 예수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게 되잖아요. 이 순간 너무나도 고귀하고 값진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계시는 여러 방법으로 주입니다. 꿈으로도 환상으로도 여러 가지 상황으로 옵니다만은 오늘날 모든 계시는 말씀을 통해 주십니다. 말씀 앞에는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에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기도로 묻고 말씀으로 듣고 성령으로 순종하자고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기도할 때에 계시의 말씀이 떨어집니다.
아멘.
주어지는 거죠. 기억나고 생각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순종하는 삶은 계시, 하나님의 계시를 수용하고 그에 따른 합당한 삶을 사는 겁니다. 제자들처럼 계시가 주어지는 예배 현장에서 잠을 자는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은 계시가 주어지는 시간이고 우리가 변화되는 변화산입니다.
아멘.
여기서 잠을 자서는 안 됩니다. 깨어나야 합니다.
아멘.
아주 이거잖아요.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났다. 온전히 깨어나야 하는 거죠. 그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요, 그래서요 삼십삼 절에서 예수에게 말했잖아요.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기 어디입니까? 공간적으로 산입니다만은 이십칠 절 말했잖아요. 너희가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 있던데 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근데 이미 서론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주님의 것, 엘리야 것, 모세 것 하나 세 개만 지읍시다.
베드로는 주의 영광을 보는 것이 너무 좋아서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했다 그래요. 정신이 없는 거예요. 너무 막 너무 좋아서 지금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자기가 부정돼 버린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가면 자기가 없는 거예요. 자기 말을 자기도 몰랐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좋습니다. 말로 쓰면 어려운데 너무 좋은 거예요.
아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세 명 중에 베드로 외에 야고보, 요한은 이 사건을 기록하지 않아요. 너무 좋기도 하고 막 제정신이 아니더라고요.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그때는요, 본 게 너무 충격적이어서 말을 못한 거예요. 정말 그들이 베드로가 초막새 짓다 그 말 하자마자 구름이 막 덮어버렸어요. 쓸데없는 소리 한다 이거죠. 구름이 팍 덮어버리니까 막, 막 두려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거든요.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이 그들을 탁 덮고 그들을 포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는데 그 구름이 하나님 소리가 들린 거예요. 소리가. 하나님 음성을 들은 거예요. 하나님의 친히 하시는 직접적인 직언을 들은 거예요. 뭐라고 합니까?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뭐하라? 들으라. 소리가 그치자 오직 예수님만 보였어요. 구름도 그치고 싹 엘리야도 모셔서 사라지고 누구만 남았어요? 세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염려 근심 이 구름을 다 거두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자들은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인지 그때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베드로는 그의 베드로 후서 두 번째 마지막 편지에서요, 이 사건에서 말했어요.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육 십팔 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모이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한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을 것이라.
예.
아멘.
베드로가 드디어 죽을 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참, 한라를 사모했기 때문에 그때 본 한라로 이제 간다는 겁니다. 순교를 앞에 두고 베드로후서 썼거든요. 베드로전서 후서 가운데 굉장한 말입니다. 오늘 이 사건을 유일하게 기록한 요 변화산 사건을 베드로가 그대로 기록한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예. 그냥 환상이 아니고 팩트 있다는 거예요. 큰 소리 나서 들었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내 기뻐하는 자라. 오늘 보니까 이는 나의 아들이요 곧 택함을 받은 그의 말 들으라 했는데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또 이 말은요, 예수님이 세례 세례받을 때 물에서 올라올 그때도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내 기뻐한 자라 그랬잖아요. 오늘 변화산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을 플러스 더하신 거예요. 삼십육 절 말씀에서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고 하듯이 두렵고 영광스러운 구름이 그치자 제자들의 시야에 눈앞에는 오직 예수님만 남아있었어요. 우리의 신앙은 연단의 구름이 그친 후에 더 온전해지는데 그것은 결국 그리스도만을 내 삶의 주님으로 더욱 깊고 확실하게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모세 율법도 지나가고 엘리야 예언도 지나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그의 복음만이 남았다. 구름이 그친 후에 세 제자들의 신앙은 더 확실하고 온전하게 주님께 뿌리를 내렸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인 욥은 고난과 연단의 구름이 그친 후에 기쁘게 고백했어요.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아멘.
전에는 내 귀로 듣기만 했는데 이제는 눈으로도 본다.
아멘.
시청각이 된다는 거예요. 청각 듣기만 했는데 이제 눈으로 보며, 눈으로 보며 듣는 시청각이 됐다. 확실해진 거죠. 귀로 듣던 걸 눈으로 보는 거예요. 오늘 욥은 그런 게 내가 귀로만 들었던 그 주님을 내 눈으로 똑똑히 배우니 너무 좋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도 예수 믿으면서 귀로 듣던 말씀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아멘.
만나야 진짜 믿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귀로 듣던 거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가 눈으로 똑똑히 본 내가 만난 예수, 예, 이 필요합니다. 우리 어머니 예수가 아니라 나의 예수입니다. 그 예수를 내가 만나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의 하나님을 여러분 자녀들이 직접 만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게 세례입니다. 세례. 사랑하는 여러분, 어렵고 힘든 구름 덮인 세상살이 가운데서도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 보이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예수님만 보이는 신앙생활을 함으로 시험될 것도 없고 삐질 것도 없고 섭섭할 것도 없이 예수님만 바라보심으로 이런 믿음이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앞으로 앞으로 전진, 위로 위로 올라가는 전진 상승의 믿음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독수리 날개 올라같이 주를 앙모한 자 되므로 예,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로워지고 종일을 통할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는 저와 여러분, 예수 믿는 생활이 갈수록 더 기쁘고 즐겁고 더 힘이 나고 더 충성하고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